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분당에 위치한 현대 글로비스 경매장 나와 있고요. 고객님께서 제네시스 EQ900 차량 실차 점검 의뢰를 하셔서 지금 차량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차량 상태 어떤지 같이 한번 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차량 앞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출품 차량이 굉장히 많아서 이중주차가 돼 있어서 차량을 빼내 볼 수는 없지만 제가 안쪽 들어가 갖고 꼼꼼하게 한번 실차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엔진부터 보겠습니다. 자, 외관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타이어는 트레이드 한 50% 이상 살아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뭐가 좀 묻어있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광택으로 충분히 날아가는 부분입니다. 뒷타이어도 트레이드 50% 이상 살아있습니다. 이쪽도 트레이드 50% 이상. 앞타이어도 트레이드 50% 이상 살아있습니다. ASCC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앞유리에 지금 돌방이 튀었거든요. 이거는 교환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메모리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전동 시트. 현재 키로수는 103,367km입니다. 내비게이션, 3분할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auto hold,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뒤에 커튼에 핸들, 열선까지. 무선 충전기입니다. ASCC, 뒷좌석 커튼 자동이고요. 전동, 자, 듀얼 모니터. 자, 이 차량은 4인승입니다. 4인승. 전동 시트 뒷좌석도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파워 트렁크입니다.
예, 이렇게 제네시스 EQ900 5.0 GDI AWD 프레스티지 모델 실차 점검을 모두 마쳤고요. 차량 최초 등록일은 2017년 9월입니다. 2018년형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10만 3,367km고요. 경매장 평가점은 A 5점이었습니다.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현재 외판 수리할 부분은 없었고요. 앞유리는 교환을 요할 정도로 돌방이 심해가지고요. 앞유리는 교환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경매 시작가는 3,250만원이고요. 고객님께서 3,850만원까지 입찰을 봐보도록 말씀을 했고요. 과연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 저랑 같이 가셔서 확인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같이 이동하시죠.
1096번 EQ900.
예, 이렇게 해서 EQ900 차량 경매 입찰을 모두 보고 나왔고요. 경매 시작가 3,250에 시작해서 제가 고객님께 3,850만원까지 입찰을 도전해 보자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차량 3,825만원에 제가 낙찰 받았습니다. 예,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더라도 그 시세만큼 분명히 올라갑니다. 차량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을 받으면 그날은 땡 잡은 거고요. 이런 것들이 경매의 메리트입니다. 일단 경매 낙찰 소식 고객님께 연락을 드렸고요. 똘똘한 차량 그래도 적정 시세에 잘 낙찰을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은 매우 좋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출품 차량 리스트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매일매일 리스트 보내드리고 실차 점검까지 꼼꼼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매차TV의 박프로였습니다.